그래, 이거 무사고.
형이 판
문짝 두 개 교환 무사고, 유리창 교환 무사고.
이게 무사고라고요?
어, 무사고, 단순 교환 무사고.
사고잖아요.
저 바보 새끼 저거 저기 있네. 에휴 씨. 야, 광록아! 타, 타, 타.
안녕하세요. 차 이건 뭐예요 또?
아, 이거 사고차 싸게 샀어. 팔 거야, 팔 거야. 아, 형이 돈 벌게 해준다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이백만 원 벌게 해준다니까.
아, 저도 뭐 일이 있잖아요.
월세도 못 내고 있으면서 지금.
그러니까 이백을 어떻게 벌게 해줄 건지를 얘기를.
자, 형이 지금 차 하잖아. 사고차 잔존물 알지? 사고차 잔존물이라고 한다고. 그거 수리해서 팔면 한 삼백 남아.
그러니까 사고차를 수리해서 중고차로 팔면은 삼백이 남는다고요?
그치? 자, 사고차야. 저거 형이 이백에 샀어. 지금 공장 수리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저 수리비를 결제를 해줘야 돼. 명의전도 해줘야 되고.
예.
너가 명의 잠깐 빌려주고 캐피탈로 돈을 뽑아. 그 다음에 저 수리를 해. 그냥 팔리지. 그럼 형이 너 이백만 원 챙겨주는 거 삼백 남으면 백 형, 너 이백.
아니 근데 그 차가 안 팔리면요?
내가 책임질게.
어떻게 책임져요?
그럼 딴 차로 바꿔. 더 좋은 걸로 바꿔줄게. 아, 자꾸 의심. 무조건 팔려. 일단 가보자고. 내가 보여준다고 했잖아.
차가 근데 이백만 원짜리가 있어요?
사고차니까 이백이 원래 팔리는 거 천만 원 넘게 팔린다고.
아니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사고차라고 하면 안 사잖아요.
사. 일단 가서 얘기하자.
아니 왜 사요?
광로 한번 가서 얘기해보자. 진짜 조금 난 거야, 사고.
세 달에 가는 꽁돈 이백. 나쁘지 않아요.
응, 이백.
나쁘진 않아.
명의만 빌려줘. 캐피탈만 하고.
또 나 신용도 떨어지잖아 그러면.
다시 갚으면 다시 더 오르잖아. 삼 개월 안에 팔리면 해준다고.
형 근데 넉넉 잡아서 삼 개월인 거죠.
그렇지. 넉넉 잡아서 삼 개월이지.
인생 살면서 차 팔아보면서 제일 빨리 팔았을 때 얼마나 걸렸죠?
일주일.
일주일 안에 팔아도 이백 준다는 거죠.
근데 사고 수리하는 기간이 있으니까 한 달 정도 걸리니까 그게 있지.
아, 아. 형 이런 거 좀 자주 좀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알았어. 용돈벌이 해줄게. 아, 의심은.
아, 형 요즘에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의심을 안 할 수가 없.
야, 네가 더 사기꾼 같이 생겼어.
형 근데 어디까지 가요?
공장!
아니 공장이 어딘데?
기다려, 다 왔어.
차 어딨어요 차?
이거, 이게 그 차야.
아니 오늘 내가 그거 계약해가지고 형이 판
그래, 이거 무사고. 문짝 두 개 교환 무사고, 유리창 교환 무사고.
이게 무사고라고요?
어, 무사고, 단순 교환 무사고.
사고잖아요. 아니 문짝이 없잖아요 일단.
무사고라고.
앞에 뭐고 범퍼가 없잖아요.
끼면 돼. 펜다도 끼면 돼. 문도 달면 돼. 유리창 끼면 돼. 다 무사고.
이게 무사고라고요?
어, 무사고. 갈아성능장 가면 완전 무사고 될 수도 있어. 근데 나는 그래도 양심 있으니까 단순 교환 무사고로 팔면 돼. 진짜 기가 막히게 한다, 여기.
아니 이걸 누가 사요?
다 사. 내가 알아서 팔게.
이거 사, 이거 산 사람 있다고요?
너 같은 애 의심하는 애 빼고 다 사.
이런 거는
이건 완전 무사고. 이거는 그냥 타고 다니는 거고. 그래서 내가 명의 빌려달라는 거 아니야. 수리비 그거 할부로 뽑아갖고 수리하려고, 문 달고 하려고.
가평에 있는 사륜 오토바이가 더 좋은데요? 이거보다?
아, 고쳐놓으면 새거 된다고. 계속 물어보네 지금. 반복 반복. 무사고 팔 수 있어. 무사고 팔 수 있어. 난 팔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명의만 빌려줘.
못 팔면 어떡할래요?
못 팔면 내가 다 책임질게.
어떻게 책임질 건데요?
내가 현금으로 낼게, 내 돈으로.
내가 캐피탈에서 먼저 내 돈으로 주는 거 아니에요.
<coughs> 그럼 다른 거 가져가, 차. 네가 마음에 드는 걸로. 천만 원짜리 갖고 가. 내가 매입해 놓은 거 중에 차 바꿔줄게.
다 한 거야. 저것도 너 걔 알지? 제필이. 투싼 저 제필이가 명의 빌려줘서 산 거잖아. 저건 계약됐어. 그리고 광로 봐봐. 내가 아까 삼백 남겨서 이백 준다 그랬지. 이런 차 갖다가 작업해갖고 해야지 삼백이 남는 거. 일반 차는 삼백이 안 남아.
형, 그러면 차라리 이런 걸로 하면 안 돼요?
야, 이런 거는 조금밖에 안 망가져서 수리할 게 별로 없다고.
뭐 받아봤자 한 오십 이렇게밖에 못 받나요?
그치, 그럼 오십. 그럼 이런 걸로 해. 살, 살살 망가진 거. 백오십 남는 거 한번 차 보여줘 볼까?
백오십 남은 거예요?
어, 일로 와. 일로 와봐. 이건 백오십 남아. 요런 거는 백오십.
형, 이건 사고잖아요.
이건 사고 차인데 싸게 수리를 해가지고 하면 한 백오십 남아, 팔면. 저걸로 해. 삼백 남는 걸로. 너 많이 챙겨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럼 이거 백오십 남는 걸로 해줘.
형, 삼백만짜리로 가시죠, 그러면.
그치, 이백, 백.
형, 이백오십, 오십.
아니야, 나 너무 작아. 나 일해야 되잖아.
대신 형, 무조건 삼 개월 안에 판단 마인드로 무조건 삼 개월 안에 파세요.
알았다고. 알았다고 삼 개월 안에 판다고. 일단 그러면 오늘 소주 먹으러 가자.
왜요?
축하. 이제 너는 이백만 원 벌 거니까 축하주 한 잔 사, 일단 네가.
감사합니다.
봐봐, 사장님도 딱 축하한다고 박카스 주시네.
잠시만요, 약 탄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아, 먹어. 아, 나 씨, 이거 누구 해야 되냐. 와, 이 동양로 이 의심만 기도 했는데 다른 애들은 금방 걸릴 것 같은데. 아, 일단 제필이 했고 광록이 했고. 아, 근데 제필이 제필이는 어차피 마지막에 깔 거니까 저건 팔고 새로 뽑고. 누구 해야 되나. 아씨, 누구 해야 돼. 아, 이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냐. 야, 이거 할 때 한 방에 다 해먹고 어차피 씨, 징역 갈 거 그냥 해먹고 가는 게 안 돼. 아, 재현이 새끼 전화해봐야겠다. 어, 동생 재현아, 잘 지냈어? 요즘에 뭐 어때? 아, 그치, 코로나라 힘들지? 아니, 너 장사하는데 요즘에 아홉 시까지밖에 장사 못하잖아. 그래서 형이 너 용돈 좀 벌게 해주려고 그랬지. 형 그 잔존물 사고차 하는 거 알지? 그거 수리해서 팔면 한 삼사백씩 남거든. 근데 이게 명의자들이 다 필요해. 그래갖고 이거 명의만 빌려주고 캐피탈만 진행해주면 삼 개월 있다 형이 한 이백만 원 챙겨줄 수 있거든? 야, 광록이도 했어. 광록이도 그 이십만 원 기도 했다고. 어, 생각 있어? 너 지금 어딘데? 오, 오늘 쉬는 날이야? 어, 그럼 형 글로 갈게. 오케이. 지난번에 봤던 대로 간다, 카페로. 오케이. 좋았어. 야, 돈 벌기 쉽네.